예, 안녕하세요. 약 한 35년에서 6년 전에 조성했습니다. 양식장 규모는 10만 제곱미터, 약 한 3만 한 4천 평 정도 되고, 어종은 흰다리 새우, 전어, 참돔, 뭐 이런 다양하게 하고 있어요. 우리 양식어법인에 조합원으로 가입하시면은 이익 창출이라든가 같이 뭐 조합원으로 앞으로 좋은 일이 있을 것 같고, 또 조합원을 위해서 할 수 있는 일을 다 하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
예, 고맙습니다. 규모는 한 1200평 정도 되고, 건평은 한 500평 정도 됩니다. 그리고 수조는 6m짜리 수조가 24개, 그리고 생산량은 한 수조에 약 3톤에서 4톤 정도 생산되고, 지금 현재 운영하고 있는 양식장이 규모가 조금 부족해 가지고 옆에다가 다시 한 10,000평 규모로 증설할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. 생산량은 지금 현재보다 약 한 몇십 배 증설되겠죠. 수입원도 그렇고 우리가 생강법인에서 조합원에 가입하는 분들에게 다시 증설되는 양식장과 더불어 수익이 창출되고 그 사람들의 충분한 보답이 갈 수 있게끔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